제가 오늘 들을 말은 이겁니다. 문성훈, 넌 뒤졌어. 내 행복은 네가 뒤지는 거야.
엎드려.
엎드려!
왜? 안 엎드려? 아니 왜?
막 때려?
아니 왜? 아니 왜?
눈 감고 막 쳐?
아니 왜?
막 어디야?
아니.
막 쳐?
아 왜?
엎드려.
아 뭔데? 아우 왜? 아우 뭔데 왜?
내가 형이야. 가만히 있어.
어쩌라고 지금?
던져봐.
야!
계속.
야 뭐 아니 뭔데? 말을 하세요, 말을.
땡!
뭐가
어디? 어른의 손을 만져.
그래서 뭐야, 뭐? 그래서 뭐?
커피가 마시고 싶고.
얼른! 그만. 커피. 그만하세요.
어?
왜?
빨대 가져가.
아 이대고 마셔 그냥.
빨대! 빨대!
야.
뭐야?
쇠빨대.
그냥 먹을게.
왜? 아니 왜요?
배가 고프군. 배고파!
뭐?
라면 뭐 있어?
신라면 너구리 불닭.
불닭!
넌 먹어?
니네 거 말고 내 거만. 라면! 아주 불쾌한 행동이군.
나 할 일 다 했다. 치지 마세요 이제. 네?
김치가 없잖아.
쉣. 이거도 김치 먹는다고?
저 이거 하러 갈게. 에이 씨발. 맵잖아! 오! 가져가.
어?
가져가! 가!
뭐 하는 건데? 뭐 하는 건데 그래?
나도 몰라. 네! 난 배달 시켰어 아까.
왜 이렇게 많이 시켰어?
우리 둘 거야.
아이. 아우 깜짝이야. 아우 씨.
<laughs> 뭘 봐? 한 방에 되지 않을까?
어.
촛불을 때릴까 널 때릴까?
뭘 때려? 하지 마. 지금 이거 되게 높이가 들쭉 낮추기라고. 이게 어떻게 거야?
봐봐. 이렇게 하면 당연히 안 꺼져. 근데 나는 이렇게
그런 말이에요? 아니 뭘 그렇게 해.
나 초등학교 때 야구 배웠어. 이거 준비하는데 4일을 꼬박 밤새서 했어요.
아니 뭐야, 4분 전에 준비했구만. 진심 이건 개오바잖아. 불나면 어떻게 하라고 그래.
아니 막 그렇게 할 생각은 없었어.
내가 혼자 사는 집이면 괜찮은데.
분가할 생각.
아, 아니야. 개오바, 개오바, 개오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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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안 할게. 이것만 때려볼까?
아.
듣고 있어, 듣고 있어, 듣고 있어.
잘 그리네. 신혼부부네.
너네 그려주고 있어.
좋아요? 웃지 마 진짜. 아, 하지 마라. 진짜 하지 말라고. 그냥 형 재밌는 컨텐츠네. 재밌어요?
응.
그런 건가? 약간 오늘 하루 행복해보자 그런 건가?
성공.
아니 뭐.
안녕.
미션 성공 축하해.
자, 오늘 행복이라는 단어를 들었는데요. 조금 오래 걸리긴 했지만 미션 성공했습니다. 성훈아, 우린 행복해. 행복한 표정이네.